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 종합뉴스에 따르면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취임 후 첫 아시아 순방에 나섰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5월 20일부터 5월 24일까지 한국과 일본을 방문할 예정이며 그는 21일 윤석열 신입 한국 대통령과 양자 정상회담을 갖고 23일은 일본 기시다 총리와 정상회담을 가질 예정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아시아를 방문하는 가운데 중공은 남중국해에서 군사훈련을 실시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중공 하이난 해상안전국에 따르면 중공군 훈련은 5월 19일부터 시작해 5월 23일까지 계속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중공은 남중국해 군사훈련을 위해 해역 4곳의 좌표를 발표하고 이 해역에 비행금지구역을 설정해 다른 국가의 항공기와 선박의 출입을 금지했습니다. 좌표에 따르면 이 PLA 훈련의 해역은 하이난섬 동쪽의 남중국해에 있습니다. 중국 언론에 따르면 중국 공군은 지난 5월 18일 최신형 H-6K 등의 폭격기가 남중국해 전초기지에 첫 착륙에 성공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중국 공군의 웨이보 계정과 공식 인민일보 트위터 계정에 게시된 영상에는 파라셀 군도에서 가장 큰 기지인 용싱따오의 장거리 폭격기가 이착륙하는 모습이 담겼습니다. 일본 방위성은 이날 중공의 H-6 폭격기 2대가 오키나와 본섬과 미야코섬 사이의 동중국해에서 비행해 태평양으로 날아가 선회하여 날아온 항로로 되돌아갔다고 밝혔습니다. 두 대의 비행기에는 대함미사일로 의심되는 것이 실려 있었고 일본 전투기는 정찰을 위해 급히 이륙했습니다. 이달 초부터 중공의 첫 항공모함인 랴오닝호가 줄곧 일본해에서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에 중공 국방부는 성능을 높이기 위한 연례 훈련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와 동시에 미 항공모함 레이건함도 20일 정례 순찰에 나섰으며 미 7함대는 로널드 레이건함과 타격군인 일본 요코스카가 모항을 떠나 정례적인 해상 항해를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로널드 레이건호의 항모 지휘관 프레드 골드해머 대령은 기자회견에서 출항과 함께 동맹 및 파트너들과 협력해 지역 전체의 평화와 안정을 확보하겠다는 우리의 약속을 지켜나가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로널드 레이건호 항모 타격군과 공군연대는 통상 6개월간 배치돼 인도 태평양 동맹국과 함께 훈련합니다. 레이건호 전 항모 지휘관으로 제5항모 타격군을 지휘하고 있는 마이클 도넬리 소장은 정례 순찰에 나선 것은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 미국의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도넬리 소장은 북한의 더욱 오만한 미사일 연속 발사 행동과 중공이 대만 탈환을 거듭 발표하여 동아시아 상황이 더욱 첨예하고 복잡해졌다라며 인도태평양은 미국의 안보와 외교 정책에 가장 중요한 지역이다. 그리고 미 해군이 군사적 능력을 제공하고 있어 안정성과 안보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외신 보도에 따르면 5월 19일 제이크 설리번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은 미국 대통령 전용기 에어포스 원에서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앞으로 몇 주 안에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회담을 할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설리번은 지난 수요일 양제처 중공 외교부 수석 외교관과의 전화통화에서 우리는 북한의 핵미사일 활동을 우려하고 있으며 이는 중국의 이익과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이에 대해 양제처와 직접 협의하고 있다라고 20일 밝혔습니다. 설리번은 이것은 미국의 이익이 아니며 중공은 북한의 도발 가능성을 줄이기 위한 모든 조치를 고려해야 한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설리번은 양제처와 대만 및 기타 현안에 대해서도 논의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지난 3월 18일 시진핑과의 약 2시간 가까이 화상통화를 하며 대만 문제를 놓고 대립했습니다. 시진핑은 당시 바이든 대통령에게 대만 독립을 지지하는 것은 불장난이라고 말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일방적으로 현상을 바꾸거나 대만 해협의 평화와 안정을 훼손하는 데 강력히 반대한다라고 밝혔습니다. 미국 바이든 대통령은 5월 20일부터 24일까지 취임 이후 첫 아시아 순방길에 올랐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아시아 순방 목적은 아시아 동맹국들을 단결시켜 중공에 맞서 싸우는 것이 핵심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한일 정상과 만나 사자 안보 대화인 쿼드에 참여할 예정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또 미국 주도의 경제기구인 인도 태평양 경제체제의 창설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미 정보당국은 북한이 바이든 대통령의 한국과 일본 방문 전후 기간에 무기를 테스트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으며 설리번은 북한의 무기 테스트 가능성 질문에 북한이 추가 도발을 하면 한미일 협력이 더욱 강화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설리번은 미국은 준비가 돼 있다라며 방문 기간 중에 어떤 도발이 나타나면 미군의 군사 재배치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동맹과 베이징에 알렸다라고 밝혔습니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공유는 나눔의 시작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